선긋기의 기본입니다. 용필법이란 선긋기가 있는데, 용필법이란 점, 획, 써갈 때 자연에 대한 붓의 각도, 기필, 송필, 수필 등의 기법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기필이란 획의 시작이며 송필이란 획의 중간 지점을 말하며 수필, 획의 마지막 부분을 말합니다. 여기서 기필할 때는 붓을 거슬러 대는데 이는 역봉 또는 역입이라고도 합니다. 다음은 붓을 움직이는 요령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붓을 움직이는 요령에 대해서 기본으로 가로획과 세로획이 있습니다. 항상 앞에가 빼쪽에 붓을 다듬어서 눌러가지고 반드시, 그리고 끄트머리에 가서 이렇게 이쁘게 가로획의 가장 기본입니다. 자, 다시 자, 이렇게 됩니다. 이거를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제일 앞부분은 이렇게 빼는 거고, 중간에 쭉 오셔서 끝부분입니다. 이렇게 빼시면 돼요. 자, 연결하면 붓을 이런 식으로 돌려야 돼요. 끄트머리 가서 이렇게 해서 이쁘게 만들어 준 다음에 쭉 빼시면 됩니다. 이게 가장 기본적인 가로획의 기본입니다. 그리고 가급적이면 붓을 다룰 때 숨을 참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숨을 안 참으면 글씨가 삐뚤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자, 다음은 세로획입니다. 붓을 잘 다듬어서 반드시 내려오면 끝을 내야 되니까 살짝 들어가면서 톡톡톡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조 설명을 드리면 요 앞부분 붓을 댈 때 항상 이렇게 만져서 끄트머리 내려오면 툭툭툭 들어가면서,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붓 끄트머리 이 부분이 거의 일직선이 될수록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반드시 그었을 때 이만큼이 떠 있어야 됩니다. 이건 항상 중요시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것으로서 가로획과 세로획의 기본을 마치겠습니다.